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칠일 푸마코리아 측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달라질 내일을 위해 아무도 모르게 혼자만의 시간 푸마 알에스엑스 by 강다니엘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홀로 연습실에서 트레이닝복을 입고 더 나은 춤 실력을 갖기 위해 노력을 하는 강다니엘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지금도 너무 잘하는데 항상 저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안 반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대단하고요. 그는 푸마에서 협업해준 신발을 신고 음악에 맞춰 날렵하게 몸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평소 무대 위에 화려한 모습이 아닌 아무도 없는 남 모를 곳에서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근데 워낙 강다니엘이 춤추는 걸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그가 신고 있는 신발은 최근 팬사인회 추첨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인 상품이라 팬들 사이에서 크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남다른 비주얼과 피지컬 그리고 엄청난 춤 실력에 다니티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에 대중들은 푸마 진짜 마린못, 강다니엘 사랑해, 존경하는 푸마 선생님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천이백십 번째 보고 있는데 음악이 너무 궁금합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청춘 영화 찍으셨다. 아, 푸마 어느 쪽인가요? 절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게 왜 갑자기 푸마 사랑해요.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빨리 돈 쓰러 가야겠다. 와, 너무 멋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예. 이 영상 안 보셨다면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한편 강다니엘과 푸마코리아는 일월과 이월에 각각 압구정과 부산에서 강다니엘 큐브룸을 운영한다고 밝혔으며 강다니엘 큐브룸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강다니엘의 모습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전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춤에 관해 말씀을 드려서 하나 기억에 남는 영상이 있는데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추천 영상에 강다니엘 영상이 나왔는데 비보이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클릭해서 봤더니 그 영상에서 나왔던 분이 비보이 전문가셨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다니엘 그 비보이 하는 영상들을 모아서 이제 계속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전문적으로 비보이 활동을 한 분이다, 고급 기술들을 너무 잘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저건 내가 배우고 싶다 라고까지 이제 말씀을 하셨었는데 전문가가 그렇게 이제 말을 하니까 정말 너무 뿌듯했습니다. 와, 그리고 와, 비보이 너무 잘하더라고요. 진짜 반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허리 꺾일 것 같아요, 제가 하면. 와, 마지막에 그 영상에 심쿵 미소도 있는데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설명란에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비보이 한번 해봐.